명륜진사갈비 운영사인 명륜당이 가맹점주들에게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의 고금리 대출을 해준 혐의로 대표가 검찰에 송치됐어. 조사 결과 명륜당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동안 은행에서 연 삼에서 사 퍼센트대 저금리 자금 약 칠백구십억 원을 빌려서 이 돈을 특수관계 대부업체 열두 곳을 통해 가맹점주들에게 다시 대출해준 것으로 드러났어. 이 과정에서 가맹본부 측이 챙긴 이익이 엄청나. 대출 상환금 구십구억에 이자 오십육억 원, 총 백오십오억 원 규모라는 수사 결과도 나왔어. 그런데 흥미로운 건 가맹점주 쪽 반응이 두 갈래야. 일부 가맹점주들은 본사가 금융 지원을 해준 덕분에 창업 기회를 얻었다고 주장하며 이건 불법이 아니라 상생이라는 탄원서를 금융위공정위에 제출했어. 반면 수사 쪽에선 이게 편법 구조라는 지적이 강해. 서울시 특사경은 대부업 등록 없이 자회사 통해 대출 이익을 취한 부분을 문제 삼고 있어. 현재 공정거래위원회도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밝혔고 금융당국 쪽 실태 점검도 계속되고 있어. 정리하자면 프랜차이즈 본사가 창업자금 명목으로 가맹점주에게 고리대출을 제공한 게 일부는 지원이고 일부는 불법이라는 공방이 생긴 거야. 앞으로 수사 결과와 당국의 판단이 어떻게 나올지, 이게 가맹사업 전반에 어떤 기준을 세울지도 지켜볼 포인트야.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줘. 일분숏뉴스를 계속 보고 싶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